아니, 나 계란에 파 있어서 먹기 좀 그래. 아니, 아 그게 아니라 엄마.
속 안 좋아서 죽겠다고?
어.
속이 왜 안 좋은데?
그대를 위한 나의 마음. 비 너무 많이 오는데?
학교 갈 수 있겠냐?
솔직히 말해서 학교를 가야 되는데 짤까 싶네요. 아, 비가 이렇게 와서 가겠냐고.
시험이 끝난 날 다음 주 월요일인데 소감은?
아니, 가서 애들 공부하겠냐고. 아니, 하겠냐고. 아, 선생들 공부하겠냐고.
영상에 난다.
한다고. <laughs> 공부한다고. 학생이잖아. 지금 바로 가잖아. 우산 펴야 되잖아. 몇 번을 기다려야 돼, 얘가? 아니, 아니 시간 약속 아, 지키질 않아. 아니, 버릇을 고쳐놔야 돼, 이럴 때. 아.
빨리빨리 오라고.
그냥 가야 돼. 아.
이날 어떻게 영상 찍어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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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와. 이 와중에 영상 찍어버려.
아, 뭘.
야, 피!
어, 이렇게 다시 안 들으면.
어, 미친 새끼들. 야, 근데 이거 복사 안 되냐? 아니다, 이거 복사 오바고.
복사 먹자.
현재 시간
현 시간 지금 몇 시죠?
현재 시간 아홉 시 오 분. 저희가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지금
어. 아니죠. 정확히 말하면 어제죠. 어제 새벽, 어제 새벽?
어제, 어제 새벽부터 영상, 근데 아직 안 끝난 거는 포스터 제작 아직 안 끝났고 <laughs> 여-, 영상 편집도 아직 안 끝났고.
어제 새벽부터.
저 이제 한 이제 한 개만 남겨요. 이제.
정리하자 이제.
야, 이거 우리
아, 비 안 왔으면 좋겠다.
그냥 가자. 그걸 못하니까.
아, 근데 우리 오늘 존나 많, 많은 거 해냈다.
어.
이건 학교 왔으면 안 돼. 얼른 학생들을 대피시키고 빨리 집으로 들여보내야 돼. 이건 분명히 붕괴 일어나. 내 말이 틀림없다는 걸 너희들은 직감했으면 좋겠어.
나 솔직히 말해서 아, 내 애들이랑 지금 몇 년 살아보면서 근데 이 인생을 살면서 선택이랑 갈림길에 걸릴 거야. 차, 차, 새끼야. 아, 나 진짜 홍동이 진짜 됐고. 진짜 홍동이한테 한마디만 할게 진짜. 됐어, 넘겨.
<laughs> 영상에 올린다 이거?
아, 이거 나 안 되지. 다시.